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제주항공 참사 이후 들려오는 사연들은 우리의 가슴을 먹먹하게 합니다. 한 해 농사를 마치거나 수능시험을 끝내고 떠난 여행길, 사랑하는 일가족이 함께한 크리스마스 여행이 영원히 돌아오지 못할 길이 되리라고 누군들 상상이나 했을까요? 유가족들은 그들에게 가닿지 못할 말을 건네며 눈물을 삼킬 뿐입니다. 한 해를 정리하며 희망을 꿈꿔야 할 셈이치지만 절망스런 사연만이 넘쳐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최선의 선택을 하고 또 최선의 노력을 하지만 가끔은 원치 않는 결과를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당연한 일이지만 그 사실을 인정하기는 쉽지 않죠. 지금의 절망이 온전히 나의 탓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삶에 최선을 다한 소중한 이들에게 네 탓이 아니라는 말을 조심스레 건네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여수산단 불황으로 인해 발생한 지역 경기 침체 문제에 대해 여수시의 뚜렷한 대응책이 나오지 않고 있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역뉴스 브리핑에서 알아봅니다. 시사이슈 오늘에서는 대한민국 문화도시로 최종 지정된 순천시의 앞으로 계획 들어봅니다. 제주항공 사고 관련 합동 분향소가 지역에도 설치됐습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에서 다녀왔습니다. 전남 동부지역은 오늘 맑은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무안공항에서 발생한 항공기 추락사고에 대해 여야 정치권이 사고 수습에 총력을 기울여 줄 것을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로 숨진 사망자 179명 가운데 승무원 4명을 제외한 승객 175명을 거주지 기준으로 분류하면 광주 81명, 전남 76명으로 대다수가 광주 전남 지역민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영록 전라남도 지사는 제주항공 여객기 사고에 깊은 애도를 표하며 신원 확인과 사고 수습 상황 등을 유가족들에게 최대한 신속하고 투명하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정부와 적극 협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와 관련해 순천시와 여수시도 와온해변 해넘이 행사와 향일암 일출제 행사를 모두 취소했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8시 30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지역 뉴스를 분석해보는 시간 뉴스브리핑입니다. GBS 뉴스 차범준 기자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여수산단 불황으로 지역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이 여수시가 악화되고 있는 시 재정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제대로 된 대응을 하지 못하고 있다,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다고요.
네, 올해 들어 여수산단 입주 기업들의 실적이 사상 최악의 수준을 보이면서 지역 경기 위축이 심각한 지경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 지역 경기 침체라는 위기를 타개할 수 있는 여수시의 뚜렷한 대응책이 나오지 않고 있다는 비판이 지역 일부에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여수 지역 경제계에서는 여수시가 여수 국가산단 기업들의 실적 악화로 급격히 축소된 재정 상황을 개선할 수 있는 구체적인 대안 마련에 손을 놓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고, 여수시 의회에서도 여수시의 안이한 대처를 비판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당장 여수시가 올해 시의회에 제출한 내년도 예산안을 두고서도 지역 일부에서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요. 올해 여수시가 편성한 예산은 지난해 편성한 예산보다 소폭 증가했지만 신규로 사업을 추진하거나 또 기존에 중단되었던 사업을 추가로 추진하기에는 부족한 예산이라는 지적입니다. 특히 여수시가 편성한 내년도 예산이 2016 여수 세계섬 박람회와 여수만 르네상스 등 대규모 사업이 집중돼 있고, 또 앞으로 추진해야 될 금오도 해상교량 사업이나 웅천에서 미평 도로 개설 사업, 웅천 거점 마리나 건설 사업, 문수에서 시전 도로 개설 사업 등 대규모 SOC 사업들이 예고돼 있지만 예산의 마련책이 미흡하다는 지적입니다.
네.
여수시 의회 일부 의원들은 여수시의 예산 편성에 대해 시 수입은 갈수록 줄어드는데 여수시가 막대한 혈세가 들어가는 이 전시성 치적 사업에만 예산을 열을 올리고 있다며 여수시가 추진하는 일부 사업들이 사업비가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또 재원 확보 방안도 요원한 상태라는 지적입니다.
이 문제는 앞으로 석유화학 산업이 더욱 위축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는 것 아닐까요?
네, 진행자님 지적대로 여수시의 재정 수입 중 상당한 부분을 차지하는 여수산단의 실적 악화, 또 석유화학산업의 위축으로 여수시의 재정 상황이 낙관적이지 않은 상황에서 앞으로 추가로 돈을 지출해야 될 사업들이 많다는 점입니다. 여수시가 추진하는 사업 중 웅천 마리나 항만 개발 사업의 경우 정부로부터 투자 심사를 통과해 사업은 확정된 상태지만 아직 착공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사업비가 기존 계획의 2배 가까이 늘어난 상태입니다.
금오도 해상교량 건설 사업도 사업 추진 결정이 성급했다는 비판과 함께 몇 년 사이에 눈덩이처럼 공사비가 늘어나고 그마저도 공사에 참여하겠다는 업체가 나타나지 않은 상황이어서 시간이 흐를수록 공사비가 더 증가할 것이라는 비관적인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전액 시비로 건설해야 되는 웅천에서 미평 도로 개설 사업이나 문수에서 시전 도로 개설 사업에 대한 재원 마련 방안도 시 재정 상황이 악화될 경우 공사 착수가 미뤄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그동안 여수시가 지방재정 세수입을 여수산단에 너무 의지했고 또 경기 침체로 세수가 부족해지는 상황에 대한 철저한 준비를 하지 못해 허둥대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수시가 추진한 어촌 체험과 휴양마을 조성 사업 이 부분에 대한 사후 관리가 부실하다 이런 지적이 지금 나온다고요.
네, 여수시가 추진한 남면 안도와 화정면의 낭도, 백야, 삼산면 손죽도 등 이 4개의 어촌체험 휴양마을 조성 사업에 대한 사후 관리 부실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해당 사업은 어촌마을에 건립한 종합안내소나 게스트하우스, 야영장, 어촌체험센터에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운영 중인데 여수시가 관련 프로그램의 사후 관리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수시의회는 최근 관내 어촌체험 휴양시설에 대한 운영 실태를 점검한 결과 여수시가 휴양마을 사업자가 지정 조건을 준수하고 있는지 관리 감독을 해야 하지만 사업 현장에서 지정 조건을 이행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다며 어촌체험이나 휴양마을의 운영 실태 점검 계획을 수립해 분기별로 점검하는 등 관리 감독을 강화할 것을 시 집행부에 주문했습니다.
네, 이 사후 관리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네, 여수시의회는 관내 일부 어촌체험 휴양마을에서 이용자들의 피해를 대비하기 위해 각종 책임보험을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하지만 체험관광보험이나 음식물 및 가스배상 책임보험 가입증명서를 보관하거나 관리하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여수시가 시설의 운영 실적을 사업자로부터 매월 보고받고 제출받아서 관리해야 되지만 운영 실적을 제출받지 않고 있고 또 사업자 지정 조건 중 재산관리나 운영 조건 내용에 대한 점검 등을 이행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고 지적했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GBS 뉴스 차범준 기자였습니다.
여러분의 아침을 활기차게 열어드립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순천시가 대한민국 문화도시로 최종 지정됐습니다. 앞으로 어떤 계획 갖고 있는지 들어봅니다. 순천시 김선순 문화국장께서 스튜디오에 직접 나와주셨습니다. 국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일단 순천시가 대한민국 문화도시로 최종 지정된 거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문화도시 지정은 시민의 참여와 협력으로 이루어진 성과라고 봅니다.
아, 네.
네.
시민의 협력과 참여가 있었기에 네네.
네, 함께 만들어낸. 네.
이 문화도시라는 게 뭔지부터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문화도시란 저희가 이제 지역 고유한 문화 자원을 활용해서 문화 창조력을 높이고 이를 통해서 지역 발전을 이끄는 도시를 말합니다.
네.
저희 순천은 지역의 정원 문화를 창작 활동과 결합해서 새로운 문화 콘텐츠 산업의 가능성을 열고자 하는데요. 시민들이 콘텐츠 문화를 즐기고 또 순천을 찾은 외부 방문객들은 이걸 함께 누릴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서 문화를 산업으로 발전시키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순천의 노력은 순천이 지속 가능한 발전을 문화도시로 성장할 수 있는 그쪽으로 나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번에 문화도시로 선정된 곳이 전국으로 보면은 13개 도시고, 호남에서 보면은 순천, 진도, 전주 이렇게 세 곳이더라고요.
네. 전주 세 곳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문화도시 13곳 가운데 한 곳에 이제 순천이 포함된 건데, 그 이유는 어디에 있었다라고 보시나요?
네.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작년 정원 박람회의 성공적인 개최가 큰 역할을 했다고 봅니다.
네.
왜냐하면 저희가 작년에 행사를 통해서 1,000만 명에 가까운 방문객을 유치하고 333억의 수익을 창출한 성공 사례가 문화도시 성장 가능성과 경쟁력을 입증해 줬기 때문입니다.
아,
특히 이러한 이제 생태적 성공을 기반으로 다채로운 문화 콘텐츠를 융합해서 문화를 산업화하고 이를 통해 청년 일자리를 창출하려는 우리 순천의 전략이 굉장히 높이 평가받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네네.
또한 이제 지역의 상상력과 리더십을 통해 문화가 경제를 이끌 수 있다는 비전을 평가위원과 관계자들로부터 굉장히 깊은 인상을 남겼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순천이 그동안 축적해왔던 문화적 역량이 드러난 거고, 이게 근데 보면 한 번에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비 지정이 되고 또 그거에 따라서 또 예비 사업들도 하고.
그러죠. 저희가 삼수 끝에 이번에 문화도시로 선정되었습니다.
네. 그동안 그 문화도시 예비 사업도 운영해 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올해 예비도시로 선정이 돼가지고 글로벌 컨텐츠 페스티벌 비롯해서 4개 주요 사업들을 진행해 왔습니다.
네.
특히 이제 글로벌 컨텐츠 페스티벌에서는 20만 명의 관람객이 찾아와 주셨고요. 또 국내외 55개 콘텐츠 기업이 참여한 비즈니스 마켓으로 큰 성과를 냈습니다.
또한 애니메이션 웹툰 작가 발굴을 위한 창작 캠프에서는 순천 이전에 관심 있는 앵커 기업과 연계해서 선발된 작가들의 작품을 네이버 웹툰 베스트 도전에 게재하는 성과를 얻었습니다. 또 이제 저희가 찾아가는 정원문화 카페는 다양한 장소에서 시민들의 캐리커처를 해주고 이런 문화 컨텐츠를 즐길 기회를 제공해서 순천의 문화도시 가능성을 널리 알리는 계기를 마련했었습니다.
네. 이제 그에 따라서 문화도시로 지정이 됐고 문화도시 이제 조성 사업을 해 나갈 텐데 어떤 계획들을 좀 세우고 계신가요?
네. 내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가 사업을 시작하는데요. 순천을 문화와 콘텐츠 산업의 중심지로 키우기에 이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네.
첫 번째로 이제 콘텐츠 전시와 교류를 통해 새로운 콘텐츠 산업 기회를 만들고 기업들이 필요로 하는 인재를 육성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또한 순천의 빈 공간들을 활용해 예술가들이 머물고 또 창작할 수 있는 공간들을 만들고 또 시민들이 직접 참여하고 즐길 수 있는 찾아가는 문화 프로그램도 확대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콘텐츠 전시와 교류를 통해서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만들고 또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인재를 키우는 교육 프로그램도 운영한다 이 말씀이시고 또 시민들이 직접 참여하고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 프로그램도 진행이 될 거다는 얘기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확대되고 강화될 계획입니다.
이번 지정으로 어떤 지원들이 좀 이루어집니까? 상당히 큰 규모의 예산 지원도.
예산 지원이 가장 큰데요.
네.
저희가 이제 25년부터 27년 3년간 국비 100억을 포함 또 도비 30억 총 200억의 사업으로 예산으로 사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렇군요. 이런 문화도시 지정이 순천에 어떤 파급 효과들을 좀 가져올 것인지, 어떤 변화나 효과를 좀 기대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순천의 문화도시는 단순히 문화를 향유하는 데 그치지 않고 지역 사회와 경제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를 하고 그렇게 프로그램을 진행할 계획인데요.
네.
첫째, 지역경제 활성화입니다. 관련 기업 40개를 저희가 유치하고 이를 통해 청년 일자리를 창출하며, 그러니까 산업전이나 우리가 페스티벌을 하면 아무래도 관람객들이 많이 오거든요.
네네.
그런 소비군들이 왔을 때는 지역 상권을 활성화할 계획이고, 둘째는 문화적 위상 강화입니다. 순천의 생태 정원 문화를 기반으로 이제 독자적인 컨텐츠를 개발하고 이것을 국내외로 확장하면 아무래도 순천의 문화적 브랜드는 굉장히 높아질 거라고 기대를 하고요. 셋째는 저희가 다양한 사업가의 시너지 효과를 낼 것입니다.
순천 같은 경우에는 기회발전 특구, 교육발전 특구, 또 상권 활성화 사업, 애니메이션 클러스터 사업 이런 중앙부처와 다양하게 연계된 사업들이 한 예산이 1,400억 정도 됩니다.
네.
그런 규모의 예산을 중심으로 문화도시를 다양한 사업을 융합해서 새로운 가능성을 모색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것들을 했을 때 순천은 지속 가능한 성장을 충분히 이끌어낼 수 있다고 봅니다.
지역경제 활성화가 기대가 되고 또 문화적 위상 강화 이런 부분이 기대가 된다. 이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시민들 같은 경우는 이제 문화도시가 되면은 과연 내 삶은 좀 어떻게 달라질 것인가, 그리고 내가 문화도시에 산다는 그런 자긍심들을 어떻게 이렇게 갖고 살 수 있을지 이 부분도 좀 궁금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러죠. 아무래도 이제 순천 시민들이 자긍심 가지고 향유할 부분은 문화 컨텐츠와 프로그램을 쉽게 접하고 즐길 수 있다는 겁니다.
아, 네.
예를 들어 올해 열린 그 컨텐츠 페스티벌은 3대가 함께 즐겼었거든요. 그리고 행사 만족도가 92%에 달하는 걸 보면 시민들의 삶의 질을 충분히 높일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또한 이제 창의적으로 참여하고 성장할 기회가 굉장히 많이 제공됩니다. 창작 캠프나 인생 네컷 그리기 같은 프로젝트를 통해서 시민들은 문화를 직접 체험함으로써 문화적 위상과 경제적 성장에 대한 자부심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문화 콘텐츠와 프로그램을 쉽게 접하고 직접 그 내에서 또 창작까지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런 점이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가능하죠. 네. 네.
무엇보다도 동네에 이제 문화 공간들을 활용하고 또 지역의 특색을 살린 그런 프로그램을 마련하는 것도 좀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순천은 지금 도시재생 사업을 통해서 많은 문화의 거리, 그다음에 저전동, 장천동, 순천역 등의 많은 문화 공간들이 마련돼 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저희 향동 같은 경우에는 창작예술촌 1호 장안 창작마당에서 국내의 유명 애니메이션이나 웹툰 작가를 초청할 계획입니다. 그 작가들을 초청해서 프로그램을 운영하면 작가들의 작품 활동, 또 지역 작가와의 교류, 창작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무래도 도시 브랜드를 강화하고 또 주민들의 문화 만족도를 높이고자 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앞서 이제 순천이 문화도시로 선정될 수 있는 배경 가운데 하나로 이제 정원 또 생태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이게 이제 순천이 갖고 있는 장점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정원 문화랄지 생태 관광 자원들을 어떤 식으로 이 문화 콘텐츠로 확장해 나갈 건지 이 부분도 또 관심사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죠. 그 순천시는 정원과 생태를 콘텐츠와 별개가 아니고 접목해서 확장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희가 정원 박람회가 끝나고 정원의 캐릭터 배, 그다음에 유미의 세포, 캐릭터 퍼레이드 콘텐츠 그런 것들을 얹어서 올 4월 문을 열었는데 그 결과 지금까지 424만 명이 방문했고 또 120억 원의 수익을 거두면서 정원을 문화와 예술의 플랫폼으로 지금 발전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네.
또한 웹툰이나 애니메이션 창창 캠프를 통해 순천만과 국가정원을 주제로 한 콘텐츠를 제작해 국내외에 선보이고 또 순천을 콘텐츠 제작의 중심지로 만들고자 합니다.
지금 이제 국장님께서는 이제 문화와 관광 분야, 이게 결국 문화도시라는 부분이 앞서도 이제 말씀을 좀 해주셨습니다만은 관광과 결합이 돼가지고 순천의 어떤 관광, 문화 관광 산업으로 이렇게 만들어지는 그런 어떤 시너지도 기대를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상당한 부분을 이게 소비군들을 끌어올 수 있다고 봅니다. 콘텐츠가 예를 들어서 저희도 페스티벌을 이번에 했지만 앞서 말했듯이 20만 명을 저희가 끌어들일 수 있었거든요. 그런 것처럼 콘텐츠 행사가 많은 사람들을, 관람객들을 모을 수 있는 큰 힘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네. 시민들도 이번에 이제 순천시가 문화도시로 선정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기뻐하고 또 이런 부분이 순천의 하나의 그 중요한 어떤 도시 정체성을 부여할 걸로 좀 보는데, 이 대한민국 대표 문화도시로 순천이 자리매김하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이라면 어떤 걸 들 수 있을까요?
네. 이제 대표 도시로 자리매김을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이 문화산업의 지속성과 또 차별화된 발전 전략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순천이 이제 단순한 문화를 즐기는 것을 넘어서 지역 소멸에 대응하고 도시의 이제 발전 전략으로 문화 콘텐츠를 저희가 선택한 만큼 개별적인 사업을 이제 점의 개별적인 사업을 넘어서 도시 전체를 선과 면으로 발전시키는 동력을 만들어내긴 복합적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중앙부처의 기회발전 특구, 그다음에 교육특구, 애니메이션 클러스터, 그다음에 상권화 사업 등을 융합해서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또 청년 일자리를 창출하는 데 집중하고자 합니다. 이 전략으로 가면 아무래도 대한민국 대표 문화도시 모델로 우뚝 설 수 있다고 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금 국장님께서는 이게 요즘 이제 지역 같은 경우 모두 안고 있는 문제이기도 한데 지방 소멸과 관련해서도 이 지방 소멸 문제를 헤쳐나갈 수 있는 훌륭한 전략이 될 수 있을 거다.
네, 충분하다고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순천시 김선순 문화관광국장이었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최유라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어제 그제 이 참사가 있었는데 무안공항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이후에 전남 곳곳에 지금 합동 분향소가 설치됐죠.
네, 지난 29일 무안국제공항에서 벌어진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의 희생자는 대부분 광주와 전남 지역민들이었는데요. 주변에서 안타까운 소식들이 들리고 있는 가운데 무안공항 현장뿐만 아니라 이 전남 곳곳에서도 희생자를 추모하고 또 유가족을 위로하기 위해 합동 분향소가 설치됐습니다. 특히 이번 사고로 숨진 승객 175명을 거주지 기준으로 분류한 결과 전남은 76명으로 확인됐는데 목포가 14명으로 가장 많았고 순천은 8명, 여수 5명, 광양 1명 등으로 이 전남 동부권은 파악이 됐습니다.
네.
어제 순천시청 앞에 합동 분향소가 설치됐고 잇따라 여수시도 오늘 여수 문화홀에 합동 분향소를 설치를 했는데요. 순천시청 앞에 설치된 합동 분향소 현장에 제가 직접 방문해봤습니다.
어제 순천시청 앞에 합동 분향소가 설치됐군요. 시민들의 추모 행렬도 이어지고 있다고요?
네, 어제 순천시청 정문 앞에 마련된 합동 분향소에는 시민들이 이곳을 찾아서 희생자와 유가족에 대한 깊은 애도의 마음을 전했는데요. 이 합동 분향소에는 방명록을 적는 공간과 또 희생자를 추모하며 묵념을 할 수 있는 헌화 공간, 또 포스트잇에 애도와 위로의 말을 적어서 붙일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마련됐습니다. 이곳을 찾은 추모객들은 지난 29일 사고 소식을 처음 접한 순간에 그 충격을 잊지 못한다면서 이후로도 계속 마음을 졸이면서 뉴스를 지켜보고 또 주변에 혹시라도 이 사고 희생자가 없는지 연락을 돌리며 불안의 끈을 놓지 못했다는데요.
네네.
이 추모객들 중에는 사고 희생자 중에 지인이 있어서 이번 일이 남일 같지 않아 더욱 마음이 무겁다며 일부러 시간을 내서 이 분향소를 찾았다는 시민도 있었습니다. 현장에서 시민들의 <clears throat> 이야기 들어봤는데요. 함께 들어보시죠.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TV를 틀었는데 사고 소식이 들리더라고요. 너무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죠. 이건 완전히. 그렇잖아도 좀 마음들이 다 안 좋은 상황일 텐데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솔직히. 유가족을 생각하면 한없이 가라는 마음으로 아침에도 눈물이 나서 도저히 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도 어차피 무안공항은 우리 전라도 쪽에 유일하게 있는 공항이잖아요. 그래도 많이 이용을 하실 텐데 안심하고 했었는데 이런 일이 있어서 좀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음악 듣고 놀았어, 트로트. 그때 느닷없이 노래 부르다가 그냥 끊겨지고 사고 방송이 나와보더라고. 그래서 계속 봤지, 한 시간 동안. 놀랬죠. 진짜 마음이 너무 아파.
집에서 뉴스로 봤어요. 또 가깝기도 하고 마음이 너무 좋진 않았죠.
이제 저희도 아이가 있어가지고.
또 건너 건너 아는 사람이어가지고 또 조금 마음이 더 안 좋더라고요. 여기서 한다고 해가지고 시간 내서 왔어요.
이 많은 분들의 심정이 좀 비슷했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인터뷰 해주신 분들과.
네, 이 참담한 마음들 모두 남일 같지 않다 이런 말들을 공통적으로 입모아서 해주셨는데요. 이 사고 직후 무안공항에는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찾아서 도움의 손길을 건넸습니다. 또 이처럼 추모 합동 분향소 현장에서도 분향소를 방문하는 추모객들을 안내하기 위한 자원봉사자들도 있었는데요. 추운 날씨에도 추모객들을 안내하고 또 추모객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분향소를 찾는 발길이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돕고 있었습니다. 자원봉사자 이형숙 씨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저희들은 자원봉사센터에 있는 커피마루 봉사단이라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서 이렇게 저기 할 때 우리가 안내해드리는 그런 거예요. 제안이 들어와가지고 저희들이 항상 하고 있어요. 그분들의 마음을 헤아려서 저희들이 무거운 마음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순천 시민들이 또 8명이나 또 그렇게 또 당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한 사람이라도 힘이 되었으면 그런 마음으로 봉사하게 됐습니다.
이 합동 분향소는 언제까지 운영되나요?
네, 이 분향소는 내년 1월 4일까지 국가 애도 기간인 만큼 이때까지 각 합동 분향소가 운영될 예정입니다. 새해를 앞두고 벌어진 이번 참사로 각 지자체에서 해넘이 해맞이 행사들도 잇따라 취소했는데요. 그런 가운데 각 시군은 1월 4일까지 전남 곳곳에 설치된 분향소를 찾아서 함께 희생자를 추모하고 유가족을 위로하는 시간을 갖길 바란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순천시 자치행정과 양혜윤 주무관의 말 들어보시죠.
저희 지금 순천시에서 1월 4일 국가애도기간까지 지금 아침 9시부터 저녁 9시까지 지금 운영하고 있고요. 자연스럽게 시민들 여기 분향소 찾아오셔가지고 헌화해 주시고 같이 묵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도 좀 연말이고 요즘에 이제 또 코로나 이후로 많이 이제 여행을 다니고 있는 시점에서 남일 같지 않는 일이 또 벌어졌잖아요. 뜻하지 않고 생각지도 않고 이런 일에 다들 내일일 것 같아가지고 그 마음으로 오셔가지고 이렇게 같이 추모해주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소식에 마음이 참 무거운 2024년의 마지막 날인데요. 지금 가장 필요한 건 희생자와 이 유가족에 대한 공감과 위로 그리고 연대일 것입니다. 사고 수습과 장례 절차가 잘 치러진 이후에는 명확한 원인 분석과 또 재발 방지를 위한 움직임도 뒤따라서 또다시 같은 비극이 발생하지 않길 바랍니다.
네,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유라 리포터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